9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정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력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그가 너를 미워할까?두려우니라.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그가 너를 사랑하리라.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그의 학식이 더하리라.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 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수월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십장 솔로몬의 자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인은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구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많아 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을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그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벌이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인이라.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의인의 혀는 수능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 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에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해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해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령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아기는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폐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고는 아기네 입은 폐역을 말하느니라.11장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인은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인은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인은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부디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활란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갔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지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삭슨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삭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굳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구제하여도 더욱 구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될뿐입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이 말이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이 말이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폐망하려니와 의인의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 일이요. 12장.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깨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어진 여인은 그지하비의멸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하비에 뼈가 썩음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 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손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비천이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째 하고도 음식이 필절한 자보다 나으니라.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악인의 극률은 잔인이니라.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는이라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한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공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깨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은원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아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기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